제일 여기서 귀여운 것 같아요. 얼굴 좀 약간 순둥순둥하게 생겼고 <laughs> 여자들이 좀 좋아할 만한 외모?
우리 시훈이는 축구 골키퍼도 잘하지만 선진 문화를 잘 즐기는 그런 되게 다재다능한 친구예요. <laughs>
우리 영우는 이제 그 선진 문화에서 거의 센터. <laughs> 춤을 되게 잘 춘대 얘가.
저희 럭비부 주장 영환 씨는요, 일단 몸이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샤워실에 가면 몸 보고 항상 먼저 감탄을 하고요, 제가. 그리고 이제 이 팔뚝을 만져보면 아, 이게 바로 럭비부구나. 그리고 웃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.
경원이는요, 제가 일단 농구 시합을 좀 학교에서 할 때마다 운동 끝나면 가는데 갈 때마다 득점하고 연습하는 거 볼 때 덩크슛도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되게 멋있었어요.
고대 또 졌네.
아이 창피해.
백날 해봐라.
안 봐도 이김.
연대가 전승. 2019년도 정기 연고전이
9월 6일부터 7일까지 개최됩니다.
하고 여러분들의
많은 관심과
응원 부탁드립니다.
연세대
파이팅! 연고전 파이팅!
시붐바
파이팅!